안녕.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요, 어, 안국역인데 오늘 저희 한복 입고 경복궁, 창, 창덕궁 어디로 가지? 아무튼 갈 거예요. One day 한복?
흑인 같아.
<laughs> 짠!
너 이런 거 잘 어울린다.
도심 속에 왜 도인 있잖아.
네.
도인 도인. <laughs>
아니 쉬어서 쉬어서.
너무 잘하시는데?
아, 네. 너무 잘 어울리시네요. 어, 한복 너무 예뻐요.
네.
아, 네네네.
안녕, 영상이에요.
안녕.
<laughs> 어.
안녕하세요. 저는 스페인 그라나다에서 온 maribel입니다.
어, 반가워. 일단 영상도 하나 찍었어요.
벌금 나가고 종이값이 그만이고.
이렇게 한복을 입고 오면 입장료가
어, 내가
저는 출연하고 싶지 않아요.
입장료가 무료입니다. 날씨도 좋고 어, 일요일이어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네요. 되는지 한번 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생 많으십니다.
오, 무료 입장 가능.
저희 집이에요.
너 마다가스카르 뭐해?
예스 매니저.
<laughs> 어, 예쁘다.
걔도
어, 오, 바람도 불고 좋네.
어, 여기를 의식하지 않아야 돼요.
셔틀 아니야?
하나, 둘, 셋. 예.
한국관광공사 광고 그거 같아. 어, 이거 사진 잘못.
예.
자연스러운 자세. 동영상 기둥이 좋아. 기둥.
하나, 둘, 셋.
나 찍었어, 찍었어.
아이고, 잘 나왔다.
어.
황금박쥐 같아.
같이 찍어, 같이.
뭐야?
보세요. 둘.
얼굴 완전 뒤로 돌려.
어.
아, 나 찍고 있어 동영상.
찍고 있어?
난 동영상. 쟤네 준비하는 동안.
자, 이제 형이 누나 앞으로 나오고 있.
어, 잘 나왔어.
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봐봐, 어떻게 나왔어?
어, 잘, 이건 잘 나왔어.
어, 야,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거, 이거.
이거 말고.
잘 나왔어.
어, 전예술.
처음 거 잘 나왔어.
문화재인데 문화재.
오, 이거 어때, 이거 어때?
안녕.
아, 이거 동영상이었구나.
어, 동영.
나 아직 아저씨 아니야.
둘, 셋. 가까이 더 가까이.
고개 숙여야지.
고개 숙이고.
종서 고개 숙여야지.
아니야, view가
어, 이쁘다.
어, 됐다. 지금, 지금.
오케이, 조금 더.
지금
셋, 둘, 하나.
얼굴이 익었어.
왼쪽으로 반복.
움직여, 움직여도 돼요.
우리 맨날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영상이야?
<laughs> 가만히.
어.
야, 뭐, 뭔가 공길동 같은 느낌이다.
하나, 둘, 셋.
아, 뜨거워.
이상 쓰는 게 낫다고. 이거 쓰는 게 나아.
뭐 빈혈 있니 혹시? 빈혈 있니?
아, 쟤 잠을 못 잤어.
졸려서.
한복을 반납하러 가요. 네 시간에 만 오천 원, 보증금 만 원, 풍성하게 돼 있는 속치마가 있는데 그걸 하면 이천 원이 추가되고요. 그냥 일반 속치마를 하면 돈이 추가가 되지 않아요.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여기가 여기야?
<laughs>
여기가 혹시 몰라서 똑똑하지 않냐?
음, 옷 갈아입고 변신 끝. 야, 끝났어 우리.
<laughs> 아이 좋아.
어, 너무 재밌었어요. 성인아 고마워. <laughs>
뭐 이거 있는데 춤 있는데 막 몰라, 춤을 잘 몰라 이거.
뭐, 뭐, 줘봐, 줘봐, 빨리. <laughs>
아니 그리고 탄 거야, 탄 거.
우리 맨날
그러니까 그게 그게
차.
조만간 가야 돼. 형이 나.
친구들 중에 이제 직장 조금.